31번 경영실태평가, 은행경영실태등급평가제도. 입점검사 시 금융기관의 경영실태 전반을 점검, 평가하는 제도이다. 경영상태를 부문별로 일정한 방식에 의거 등급 평가하고 이를 다시 종합적으로 평가함으로써 금융기관 경영상의 취약 부분을 식별하여 적절한 시정 방안을 제시함과 아울러 등급평가 결과에 따라 감독, 검사 업무를 차등화함으로써 금융기관의 책임경영체제를 확립하고자 하는데 그 주된 목적이 있다. 평가 방식으로는 카멜 R, 로카 및 카렐 시스템이 있는 바, 은행 본점 및 현지 법인에 대해서는 카멜 R 시스템, 외은 지점 및 국내은행 국외 지점에 대해서는 로카 시스템, 특수은행에 대해서는 카크럴 시스템으로 평가한다. 카멜 R 방식은 경영평가 부문을 자본 적정성, 자산 건전성, 경영관리 적정성, 수익성, 유동성, 리스크관리 등 6개 부문으로, 로카 방식은 리스크관리, 경영관리 및 내부통제, 법규 준수, 자산 건전성 등 4개 부문으로 구분, 평가한다. 특수은행에 대한 경영실태평가는 일반은행의 경영관리의 적정성과 리스크관리를 법규 준수와 위험관리로 대체하여 CACREL 방식으로 평가한다.